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릭은 제 캐릭이고요. 엔터 2등병 암기입니다. 일단 스킬은 왕턴에 전설 스킬은 다 있고요. 영웅도 이거 쓸모없는 건데 신화 빼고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명코도 다음 클체 때 넘어가려고 명코도 220만 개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은 all 비각입니다. 진명셋, 구비수, 7반방, 6신한각, 8T, 6경갑, 축7검기, 7푸기, 그리고 추가로 축6 불키까지 있습니다. 사냥용. 사냥할 땐 이렇게 많이 놓거든요. 그렇게 오킹벨, 그리고 투사목걸이, 쌍신한반, 그리고 7용반, 축7용반, 그리고 완력팔찌, 그리고 3룬, 그리고 7 수호인장, 6 회복인장. 레벨업 지금 24.5% 정도 됐고요. 24.3%네. 23.3, 24.3. 그러면은 대략 9%, 8. 몇 프로 올리면 룬 하나 더 착용할 수 있고요. 룬은 준비해뒀습니다. 비각이는 대략적으로 3,500 정도 될 겁니다. 다 인기템들입니다. 구비수 7반방. 요것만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지금 요거 투사목이랑 이건 사러 올 사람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 스탯 같은 경우에는 현재 153에, 그리고 근거리 명중 175에 치타 11, 그리고 리덕은 50에 24인데 평소 푸기 타고 다니면 합리덕 69 정도 나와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합리덕 74입니다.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 reduction 부시 6에다가 추타 17 이렇게 있습니다. 그 기백의 G2 넘으면 되고요. 자, 변신 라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슬의 말슬이고요. 영변은 1, 2, 3, 4, 5, 6, 7, 8, 9. 그 대기반성 풀이고요. 18개, 그리고 27개, 진블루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32개 있습니다. 영변 32개고요. 돌릴 수 있게 이거는 20번 실패해서 하나 받은 겁니다. 말슬로. TJ 전변 당연히 있고요. 자, 그리고 희귀라인. 희귀라인 전부 다 있고, 3개 빼고 풀이에요. 이거 드워프 궁수랑 에르자베 대장, 그리고 샌드웜 대장 3개 빼고 희귀 풀입니다. 컬렉션은 47%고요. 아직 저는 보탐이 게을러서 이거 지금 이거 근데미지 문장 이런 거 아직 안 했습니다. 영웅은 하나도 안 건드렸고요. 투자 안 하고 있어서 이것만 올려도 쉽게 올라갈 수 있고, 룬드로도 근데미지 금방 올립니다.
레벨도 이제 9% 올리면은 요렇게 3개 무게랑 MR5까지 다 박을 수 있고요. 컬렉션은 만피 2380에 방어 10, 명중 14, 근거리 추타 7입니다. 그리고 스턴 내성 3%, 그리고 근거리 데미지 9, MR 22, 그리고 콘사의 힘 6에 덱스 5에 INT 2에 reduction은 6 올렸습니다. 이속은 2.5%고요. PVP reduc 2 올렸고 근거리 치명타 1 올렸습니다. 문양은 7시에 7시인데 이거는 지금 포인트 18,000 있잖아요. 패키지 나오면은 7,000 포인트 빼다가 6,900 포인트죠. 6,900 포인트 빼다가 이거 찍고선 초기화해서 무조건 8시 찍을 겁니다. 마프루도 11번에 7시고요. 사이아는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랑카이는 7시, 아이나사드는 10번에 6시입니다. 그리고 수호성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개 올렸습니다. 일단 뭐 캐릭 속에는 인형은 데스 인형에 영웅 인형 11개고 중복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템이랑 템 포함해서 6,500만원에 딱 판매하겠습니다. 풀거래 6,500에 딱 판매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계정은 구글 고번 5이지만 제가 완벽하게 케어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킹 절대 못하고요. 고객번호 꼬장도 없어도 되고 2차 인증도 1대 허락 없이 싹 바꿀 수 있게 세팅 다 해놨습니다. 거의 완벽에 가깝게 케어를 해놨고요. 만약에 계정에 문제 발생 시 엔터가 100% 책임집니다. 그리고 재판매도 당연히 똑같이 도와드립니다. 엔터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